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모범 직원이어 승진하고 시모의 도움으로 승진하고 신용이 있고 근면하고 훌륭한 시댁을 만나고 인덕이 있고 금전운이 좋으며 사업이나 정치에서 고위직을 성취하고 명예와 권위에 대한 욕망이 크고 노력하면 발전하고 유수한 성적으로 합격하고 취직하고 승진하는 운입니다. 타인의 존경을 받고 결혼하고 시댁 식구와 즐겁고 성실하여 높은 지위에 오르나 성질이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됩니다. 화개살 운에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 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고 자수성가할 수 있는 운입니다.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던 직장에서 좌천이나 퇴직을 당하고 관재 구설을 겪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딸 양육으로 시누이와 불화하고 언론인은 필화나 설화로 구설 시비가 있고 처녀는 상관운에 결혼이 되지 않으며 고생이 많을 수 있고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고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할 수 있습니다. 수완이 부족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거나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혈관계통에 질병이 발생할 수 있고 직장을 잃거나 관재 구설로 불명예를 당할 수 있습니다. 시누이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고 화개살 운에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딸이나 시모나 시누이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고 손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여형제와 다툴 수 있고 불화가 있고 여성과 교제가 어려운 운입니다. 자미가 원진으로 서로 해하고 증오하고 불화하며 이별하고 고독하고 자식 인연이 박할 수 있고 오해로 구설을 겪을 수 있고 약물 중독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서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